역사상 가장 위대한 클래식 음악가 10인을 소개합니다. 1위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 서양 음악 이론과 대위법의 기초를 세운 음악의 아버지. 2위 게오르크 프리드리히 핸델. 오라토리오와 오페라를 대중화시킨 극음악의 거장. 3위 프란츠 요제프 하이든. 교향곡과 현악 사중주의 형식을 확립한 고전주의 창시자. 4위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천재적 멜로디 감각으로 고전주의 음악의 정수를 완성. 5위 루트비히 판 베토벤. 음악으로 인간의 감정과 의지를 표현한 낭만주의의 문을 연 작곡가. 6위 프란츠 슈베르트. 감성적인 선율로 가곡 장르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림. 7위 요하네스 브람스. 고전 형식에 낭만적 깊이를 더한 교향곡과 실내악의 대가. 8위 리하르트 바그너. 음악극과 라이트모티프를 통해 오페라를 혁신. 9위 표트르 일리치 차이콥스키. 서정적인 멜로디로 세계적인 발레 음악과 교향곡을 완성. 10위 클로드 드뷔시. 색채감 있는 음악으로 인상주의를 개척한 현대 음악의 선구자.